자, 주목이 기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요, 세계적인 중장비 제조업체 캐터필러 가지고 나왔습니다. 다우존스 요 30개 종목, 구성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상당히 대표성을 띠고 있고 매우 정말 블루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죠? 캐터필러. 정말 세계적인 중장비, 특히 뭐 건설 장비 같은 뭐 트랙터, 불도저, 굴착기, 여기에 뭐 산업용 가스터빈 뭐 이런 장비까지도 다 만들고 있는 그런 회사인데 역사도 깊더라고요. 1925년에 만들어졌으니까 그죠? 지금 거의 100년 이상의 전통을 자랑하는 그런 중장비 업체입니다. 자, 그런데 모건스탠리의 엔젤 카스티요라는 애널리스트가 내리막을 준비해야 할 것 같다라는 뉘앙스의 보고서를 내면서 오늘 주가가 밀렸고, 그것 때문에 오늘 다우지수가 다른 3대 지수 대비해서는 상승 탄력이 약간 둔화된 게 캐터필러의 영향이었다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자, 투자의견 비중 유지에서 비중 축소로, 중립에서 매도로 투자 의견을 낮춘 겁니다. 이런 세계적인 기업, 이런 블루칩의 주식을. <laughs> 목표 주가도 349에서 332달러로 5% 하향 조정했습니다. 현재 주가에서 16% 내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오늘 같은 날 사실 JP모건에서는 목표 주가를 435에서 500달러로 높인 보고서도 나왔어요. 동시에. 이 500달러는 월가 최고 목표 주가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뭐 얘기를 하겠지만, 그래서 이 JP모건은 앞으로 27%, 30% 주가 더 오를 수 있어라고 이런 강력한 보고서를 냈어요. 근데 일단 시장은 이 모건스탠리의 보고서에 손을 들어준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내린 거고, 그래서 월가에서도 JP모건 보고서보다는 모건스탠리, 그러니까 외신 그 보도들도 여론도 모건스탠리의 보고서에 더 집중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모건스탠리 거를 가지고 나왔고, 이따가 하지만 JP모건의 의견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모건스탠리에서는 뭐라고 하느냐? 지금이 최고의 상황일 것 같다. 캐터필러에 있어서는 지금이 정점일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익이 정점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 이익이 어떤 상황이냐 봤더니 올해 EPS 예상치가 22달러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월가의 추정치 컨센서스가 22달러인데 이게 2023년도에 20달러였거든요. 그러니까 한 10% 정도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게 역대 최대 수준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끝이다라고 이 애널리스트는 보고 있는 거예요.
왜? 공급망이 정상화되고 있고 경쟁이 심화되면서 적정 재고 수준이 낮아지고 있다. 그동안은 뭐 공급망 이슈라던가 그리고 경쟁도 뭐 그냥 뭐 최고의 경쟁이고 하다 보니까 많이 팔리면 그만큼 재고를 계속 쌓아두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재고가 걱정스러운 게 아니라 이 계속 재고가 빠지니까 계속 계속 재고를 쌓아둬야 되는데 적정 재고 수준이 낮아진다라는 거죠. 이제 공급도 풀리고 경쟁이 심화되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그럼 결국은 이게 매출도 성장도 둔화되고 결국 그러면 그것도 마진에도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2025년 EPS 예상치를 월가에서는 2025년에도 지금 2024년보다 소폭 더 늘 걸로 23달러에 가까워질 것으로 봤는데 요 애널리스트는 아니, 월가의 컨센서스보다 최소 10%는 낮을 거야. 그래서 나는 20.7달러로 예상해. 그러니까 결국은 올해가 정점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럼 주가도 밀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자, 그러면서 또 하나는 앞서 이제 요거와 비슷한 얘기이기도 한데 미국의 건설 장비 시장에서 채널, 이 딜러들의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너무 많이 쌓이면서 이 딜러들이 이제는 새롭게 또 구매를 하는 것보다는 자기들의 재고를 그냥 처리하면서 매출을 일으키는 방식으로 좀 전환될 수 있다. 재고를 정리하는 단계에 왔다. 그럼 결국은 미국이 인프라 지출을 막 하고 있는데 그걸 캐터필러가 수혜를 보는 게 아니라 결국 저 딜러들이 그동안 쌓여졌던 팔면서 그냥 그걸로 다 상쇄가 되지 이 수혜가 캐터필러까지 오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걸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올해 후반부터는 건설산업의 물량도 이제 감소할 것이고 그럼 이제 내년에는 이게 가격 인하로 넘어간다. 그러니까 결국은 마진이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앞으로의 과제, 마진 문제라던가 이 재고 문제, 이거는 거대 프로젝트를 계속 추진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제조 비용을 개선을 하더라도 이 과제를 충분히 상쇄하지 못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저 과제, 마진이라던가 재고 문제가 훨씬 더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투자 매력이 낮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JP 모건의 타미 자카리아 애널리스트, 오늘 500달러의 목표 주가를 제시한 그 애널리스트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요즘 자꾸 비관론자들의 목소리가 들려오는데 자꾸 저렇게 안 좋다는 얘기 나오는데 나는 아무리 들여다봐도 거기에 동의할 수 있는 내용이 하나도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나는 그래서 500달러 간다라고 하는데 이 사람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야, 미국의 인프라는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고 데이터 센터에 대한 백업 전력을 생산하려는, 그걸 위해서 또 뭐 장비들이 많이 필요하겠죠. 뭐 그런 수요가 너무나도 많아. 거기에다가 터빈에 대한 주요 전력 생산에 대한 기회들도 지금 많아. 그래서 이 기업의 생산, 뭐 성장성이 늦춰진다? 나는 그거를 용납을 못하겠어. 여기에다가 이제 중국 경제도 반등을 할 텐데 그쪽에서도 수요가 많이 나올 거잖아. 그래서 나는 이 중장비 시장 꺾이지 않는다고 봐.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너무 충돌하는 보고서가 좀 나와서 혼란스럽기는 해요. 그죠? 근데 일단 시장은 요 비관론에 조금 더 손을 들어줬다. 왜냐하면 최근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오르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낙관론, 500, 여기에서 500달러 간다라는 것보다는 이게 정점이겠다라는데 더 마음들이 쏠리는 것 같습니다. 월가의 전반적인 보고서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26명 중에 9명만 매수입니다. 한 34.5%가 매수이고 중립의 의견이 더 많죠. 그죠? 50%는 아닌데 한 40%는 좀 넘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이 중립의 의견을 폈던 모건스탠리가 매도 쪽으로 이제 방향을 틀었다. 그래서 매도도 한 5명이 되니까 적지 않아요. 그래서 캐터필러에 대해서는 참 좋은 기업이긴 한데 최근에 이 투자 의견은 상당히 엇갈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평균 목표 주가 거의 370달러로 한 6%는 내려야 적정 주가다라는 게 또 월가의 전반적인 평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